잘 지냈지? 별 친구들? 가을을 앞두고 맑은 공기를 마시러 경주의 천년숲정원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와보았어.
고향고향인 나를 잊은 건 아니겠지? 오늘 천년숲정원에 무려 3번이나 도전했다가 이제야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되었단 말이지.
그런데 천년숲은 어떤 곳인지 설명해 줄 수 있을까?
물론 자연 친화적인 숲이다 보니 메타세콰이어가 뛰어나고 경주의 포토명소로도 소문이 나서 전국에서 찾아온다지. 아참, 한국인이면 꼭 가봐야 할 곳 중 하나라고도 하네.
너무 핵심 요약이 잘 되어 있는걸? 혹시 뭐 보고 얘기하는 거야?
어이쿠 이런, 들켜버렸습니다.
어머, 이리 이쁜 장소가 있었네.
다들 숲속길에서만 촬영하는데 이쪽은 지인들 추천으로 와보았어. 우와, 숲길이 사진을 부르는 장소라 이곳에서 다들 사진 찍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따라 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다정하게 걸어보기. 두 번째 드라마 한 장면. 세 번째 영화 포스터.
재미있는 연출도 좋고 숲길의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네. 그럼 이 감성을 살려서 천년숲정원을 산책해볼게.
오, 이 좋은 곳 산책할 수 있다니 뭔가 능력이 들어옵니다. 걷다 보니 저에게 상쾌 up, 맨정신 up, 회복 플러스 10 더해졌습니다.
나도 동감 녹음의 숲을 보다 보니 눈이 시원해졌는걸? 그럼 함께 상쾌한 공기와 함께 이 기분 제대로 느껴볼까?
어쩜 마음까지 시원해진 것 같아.
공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태풍으로 나무가 쓰러진 뒤에 사진 명소가 되었는데 저도 인생사진 도전해보겠습니다.
오, 사진이 한가득 개이득했습니다.
나도 행복한 추억을 많이 담아 넘 기분 좋은걸.
주말이면 사람이 왜 북적대는지 알 것 같습니다.
숲을 걸으며 치유를 받는다는 걸 제대로 알게 되었네. 잎사귀를 보다 보니 가을 때면 더욱 이뻐질 것 같아.
자, 기분도 up되었으니 이제 힐링 시간입니다.
어머, 힐링할 장소가 따로 있는 거야?
감성치유 별바다의 힐링 감성을 보여드려야지요.
힐링되었나요? 친구들 이 감성, 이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이지 숲의 신비한 비밀을 알아버린 듯해.
그래서 꼭 와서 보라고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 느낌 내가 말해볼까? 여기서 눈도, 감성도, 행복도 채웠답니다.
표현력이 부족하십니다. 20점 드리겠습니다. 불합격으로 친구들 대댓글을 여러 번 하시는 벌을 드릴까요?
어머 미안 미안 크크. 그럼 이제 돌아가 봐야겠지. 어땠어? 너무 좋은 힐링 산책을 해본 기분이?
모두 다 나가주십시오. 천년숲정원을 저 혼자 즐기고 싶습니다.
의욕이 과한걸? 괜찮아, 우리 가을에 또 오면 되지 않을까?
맞네. 그러면 되겠군요. 약속 꼭 하는 겁니다.
약속해줘야겠는걸? 그럼 마무리하기 전에 미리 인사해볼까? 그럼 친구들 항상 행복하고 우리 또 만나.